안녕하세요. 월평균 250만원의 프로토 강사 프로토 재테크입니다. 저는 온라인에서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 프로토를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진짜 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오프라인에서는 1대1 프로토 베팅법 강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부터 뜨거운 열기가 대단합니다. 이런 날씨에 구독자님들 물 자주 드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경기에 대한 복기입니다. 지난 시즌7의 2차 도전에서 두 번째 조합이 적중하여 플러스 15,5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첫 번째, 세 번째 조합이 미적중하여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 2,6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것은 지난 2차 도전에 실제 구매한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녁 6경기 3조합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59회차 7월 27일 저녁 9시 50분에 마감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오늘도 아무런 분석 없이 경기 순서대로만 6경기를 선택하였는데요. 필라필리 경기, 볼티오리 경기, 피츠파이 경기, 클리 인디 경기, 보스레드 경기, 뉴욕 메츠 경기, 이 6경기를 모두 언더로 추천드립니다. 이 경기들을 보다 직관적이고 따라하기 쉽게 경기 순서대로 두 경기씩 묶어서 3개 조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6경기 2폴더 3개 조합입니다. 72, 75번 조합, 78, 81번 조합, 84, 87번 조합으로 묶어주시고 그 금액은 조합 순서대로 7,000원, 8,000원, 9,000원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면서 베팅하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화면을 멈추겠습니다. 오늘 방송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오늘부터 야구 토토 스페셜에 도전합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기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일 좋은 소식으로 또 뵙겠습니다. 이렇게 금액 조절은 자연수의 증가로 베팅을 계속해 나갈 것이고 순수익 금액이 발생하게 되면 이번 시즌은 종료되고 다음 시즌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 방송은 가급적 매일 오전에 업로드해 드릴 것입니다. 저녁부터 새벽까지 있었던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고 구독자님들이 프로토 구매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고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이렇게 매일 저녁 9시 50분에 마감하는 경기에서 새벽까지 하는 경기만을 선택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만약 경기의 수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베팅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방식은 기존의 방식보다 직관적이라서 따라하기 쉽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은 제가 정해드린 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참여하시면서 느낀 점이나 좋은 경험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이메일로 사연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방송과 함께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프로토 재테크를 함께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